안녕하세요. 가전적인 남자 가전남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 이월 이일 갤럭시 언팩 행사로 공개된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 대해서 전격 분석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가져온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가 있습니다. 갤럭시 언팩 행사 전에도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 대한 여러 가지 추측이 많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언팩 전에 사람들의 기대평과 비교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볼 것은 아무래도 칩셋인데요. 작년에 이 이슈가 있었던 만큼 대부분의 사람들이 칩셋 성능이 역대급으로 좋아졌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했었는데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네, 맞습니다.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 들어간 에이피는 세 기종 모두 동일하게 갤럭시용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 탑재했던 에이피보다 지피유와 엔피유 성능이 사십 퍼센트가 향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전성비 효율을 크게 높여서 배터리 수명도 크게 상승시켰고 이 발열도 크게 개선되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배터리 용량도 에스 이십삼 모델은 삼천구백 밀리암페어, 에스 이십삼 플러스는 사천칠백 밀리암페어, 울트라 모델은 오천 밀리암페어로 이 울트라 모델을 제외하고는 이백 밀리암페어씩 증가가 되었습니다. 발열 이슈나 이 성능 등의 큰 개선이 되면서 이 삼성에서는 실제로 이 모바일 게임에 대해서도 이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의 새로운 모델로 이 페이커가 나오면서 이 모바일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에게는 정말 기대할 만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루머 중에 이 원가 절감을 위해 일반 모델에서는 냉각 장치를 아예 탑재하지 않는다, 뭐 이런 루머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런 루머와는 다르게 이 세 모델 모두 동일한 이 베이퍼 챔버가 탑재되어 있고 심지어 범위가 더 넓어졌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 카메라 성능인데요. 언팩 행사 초대장에서도 암시했듯이 이 카메라에 대한 성능이 더욱더 크게 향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울트라 모델에서는 현존한 스마트폰 카메라 중 가장 높은 스펙인 이억 화소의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공식 홍보 자료에서도 달 사진을 암시하는 티저, 이 콘서트장에서 영상을 촬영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울트라 모델의 뛰어난 화질 성능을 강조했습니다. 스펙을 살펴보자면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와 에스 이십삼 플러스는 전면에는 천이백만 화소의 카메라, 후면에는 오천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 천만 화소의 망원 세 배 줌 카메라, 초광각 천이백만 화소의 카메라가 탑재가 되었고요. 레이저 에이에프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는요, 전면에는 동일하게 천이백만 화소의 카메라, 후면에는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 천만 화소의 망원 세 배 줌 카메라, 천만 화소의 망원 열 배 줌 카메라, 그리고 무려 이억 화소의 메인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으면서 이 레이저 에이에프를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스펙상으로 보면 이 울트라를 제외하고는 전작과 크게 달라진 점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 디테일이 더 좋아지고 선예도에서는 더욱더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화소수가 역대급으로 높다 보니까 멀리서 찍어서 확대한 이미지도 디테일하게 촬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Object Aware Engine이라는 이 소프트웨어가 적용이 되어서요, 뭐 눈썹, 속눈썹, 머리카락 등의 디테일은 살려주면서 피부만 부드럽게 처리를 해주는데요. 그래서 이 셀카를 찍을 때 더 자연스럽고 멋진 셀피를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조도 환경에서도 성능이 크게 향상이 되었는데요. 정말 어두운 곳에서 촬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선명하게 나와서 저 진짜 놀랐습니다. 사진을 찍은 후에도 이 리마스터 기능을 통해서 왜곡이나 색감을 좀 더 살려주도록 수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제 얼굴판 보이면 원본 리마스터 이렇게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자, 원본에서 리마스터, 그리고 색감이 이렇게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추측이 많았던 것은 바로 이 디자인인데요. 대부분 이 전작 대비 큰 디자인의 변화는 없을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그런데 이 실물을 보니까 이 제 기준에서는 전작 대비 디테일한 요소들이 많이 바뀌었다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크게 눈에 보이는 것은 바로 이 카메라 디자인인데요. 전작 모델에 있었던 contour cut 디자인이 사라지고 울트라 모델과 동일하게 floating 카메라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울트라 모델과 비교해보면 이 전작에 비해 아주 통일감이 생긴 그런 느낌인데요. 그리고 이 세 모델 모두 측면 모서리가 좀 더 플랫해졌습니다. 이 울트라 모델은 측면 엣지 구간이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해서 이 S펜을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 각지지도 않고 이 적당한 라운드감으로 그립감은 유지한 채로 디자인적으로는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울트라 모델은 이 코닝사에서 가장 최근에 출시된 고릴라 소재로 지금까지 나온 고릴라 글래스 중 가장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투를 사용을 했고요. S펜은 이 사용자 기준 좌측에 탑재되어 있어서 색상은 이 끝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부 블랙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 요즘에는 이 카메라가 튀어나온 정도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튀어나온 정도가 심하지 않았습니다. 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소재가 전작보다 재활용 소재를 더 많이 사용했다고 하는데 환경도 생각한 제품이라 왠지 더 끌리는 것 같습니다. 컬러는 세 기종 모두 동일하게 팬텀 블랙, 그린, 라벤더, 크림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요. 측면도 컬러에 맞춰서 일체감을 살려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그린 색상은 실물로 확인하시면 그레이 컬러에 초록빛이 살짝 나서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후면은 헤이즈 공법으로 아주 매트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빛 반사에 따라서 이 색상이 달라 보이니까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입니다. 무게는 에스 이십삼가 백육십팔 그램, 에스 이십삼 플러스가 백구십오 그램, 에스 이십삼 울트라가 이백삼십삼 그램으로 전작에 비해서는 조금씩 증가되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각각 육 점 일 인치, 육 점 육 인치, 육 점 팔 인치로 전작과 같은 크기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 외에도 이 램과 메모리 용량은 전작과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기본 모델에서 팔 기가바이트 램을 지원하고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출시가 되었고요. 울트라 모델에서는 십이 기가바이트 램에 최대 일 테라바이트 메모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화면 밝기도 전체적으로 모두 밝아졌는데요. 지금 이 스튜디오가 굉장히 밝은데도 화면이 선명하게 잘 보이고 이 설정에 더 밝기 기능을 켜시면 더욱더 밝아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가 어떻게 출시되었는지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작년에 큰 이슈를 만회하고자 전체적인 성능이 크게 향상되어서 새 스마트폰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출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지금 이 전자랜드에서 사전 예약을 하시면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보험 무상가입 혜택을 드리고요. 다양한 선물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용하시던 휴대폰을 주고 바꾸신다면 추가 십오만 원의 보상이 가능한 trade-in 혜택까지 있다고 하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가까운 전자랜드 매장으로 방문을 하셔가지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체험도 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많은 관심이 있었던 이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를 분석해 봤는데요. 댓글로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저 가전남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S 이십삼 살 땐 가자 전자랜드!